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이 삼기이브이하고 그 다음에 YG 플러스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제가 우선은 삼기이브이 먼저 설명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YG 플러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기이브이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오늘 상승이 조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상승폭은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상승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거래량이 굉장히 좀 많이 실리지 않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3% 가까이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어떻게 봐야 되냐라고 물어봤을 때 지금 가격에서는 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없다라고 인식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삼기이브이 같은 경우에는 오늘 더 가격을 보시면 3,000원 구간인데, 현재 구간에는 더 이상 팔 사람들이 많이 없구나, 요렇게 받아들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기이브이 오늘 흐름이 정말 괜찮습니다. 거래량은 많지 않지만 지금 이제 장중이긴 해요. 지금 24만 주 정도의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는데 어제보다 훨씬 작죠. 작음에도 불구하고 이 프로그램을 통한 외국인의 매수는 8만 주가 지금 넘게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이 좀 좋았죠. 그러다 보니까 2차전지, 그동안 많이 떨어졌었던 2차전지 종목들이 올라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코스피가 2% 넘게 올라가고 있고요. 코스닥도 2.5% 가까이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기이브이 역시도 오늘 상승을 해주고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기이브이라고 하는 회사는 이 전기차 이 부품을 만들어 가지고 납품을 하는 회사입니다. 전기차 부품 이제 공장을 갖다가 미국의 삼기 아메리카를 통해 가지고 지었습니다. 자, 공장을 짓고 나서 어떻게 했느냐? 짓고 나서 이제 5월부터 이제 매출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사실상 삼기이브이는 올해 1분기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2분기는 다르다. 2분기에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3분기에는 확실하게 흑자를 굳힐 것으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매출이 증가하면 영업이익 역시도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삼기이브이가 올 5월에 이 공장이 완료되고 난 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생산량에 따라서 주가의 향방이 저는 갈릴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5월에 확실하게 완공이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 지금 30분 봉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알 수 없는 거래량들이 계속해서 출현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요런 부분이 있죠. 요런 부분들. 그리고 계속해서 위에 꼬리를 답니다. 이 위에 꼬리 다는 것은 이거 전부 다 매집하는 거예요. 그래서 3,000원짜리에서 3,000원 아래에서 매집을 해서 적어도 두 배는 저는 올릴 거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세력들은 매집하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삼기이브이는 반드시 저는 제가 봤을 때 이거 메꾼다. 5,000원 구간, 요 구간을 저는 메꿀 거라고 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직 때가 조금 되지 않아서 그런 것이고 또한 물량을 아직까지 조금 덜 모은 부분이 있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거예요. 하지만 이 5월에 공장이 완공되는 시점 전까지 계속해서 세력들은 물량을 모을 것이고 요 가격을 유지해 줄 거예요. 여기서 떨어지거나 크게 빠지거나 크게 오르거나 요런 상황은 잘 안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크게 나오면 좋죠. 하지만 떨어질 자리는 없다. 지금 보시면 3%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얼마 없음에도 올라가고 하는 것은 지금 구간에 매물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현재 구간에 평단가 가지고 있으신 분이 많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물량들은 세력들이 저는 거의 다 가져갔을 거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밑꼬리를 계속 달잖아요. 밑꼬리를 단다라고 하는 것은 위에서 이렇게 됐을 때 사람들은 단타를 했더라도 물량을 밑에서 던져버립니다. 이런 데서 샀다가 여기 던진다고요. 여기서 샀다 요래 던져버린다고. 그러면 세력들은 이 밑에 구간에서 받아먹는 것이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세력들의 평균 단가는 3,000원 정도라고 저는 봅니다. 3,000원 이하. 요 정도로 봅니다. 그러면 세력들의 평균가가 3,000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보통 세력들은 매집을 하면 최소 2배는 갖다 올립니다. 2배 올리면 6,000원이 6,000원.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때는 6,000원까지 갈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이거 올리는데 재료는 뭐냐? 바로 3기 아메리카 공장이다. 거기서 얼마만큼의 생산량이 만들어지느냐, 얼마만큼의 부품이 공급되느냐에 따라서 2배를 가느냐 또는 3배를 가느냐, 요게 아마 갈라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요 종목은 손실이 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대부분이 3,900원, 4,000원 요 사이죠. 근데 제가 생각했던 하는 목표가는 여기입니다. 요 위에 5,000원짜리, 5,000원까지 저는 갈 거라고 보거든요. 여기 가서 팔아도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가지고 가시고요. 매도를 해서는 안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YG 플러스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G 플러스 역시도 오늘 시장이 좋다 보니까 역시나 상승으로 지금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늘 이제 프로그램 쪽에서 3만 주의 매수가 들어옴으로 인해 가지고 상승폭을 조금 더 키우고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요 이야기가 조금 있어요. YG 플러스가 이 3년 실적 개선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반토막 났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반면 실적은 굉장히 호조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작년에 매출이 2236억 원, 영업이익이 212억 원으로 59.5%, 105.8% 증가했는데 작년 실적이 사상 최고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작년 4분기 YG 플러스가 15억가량 적자가 좀 발생이 되어서 적자 전환이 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올해 보시면은 매출이 2134억 원, 영업이익이 154억 원으로 조금 감소할 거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작년의 실적만큼 주가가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요 감소폭보다 주가의 하락이 훨씬 더 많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YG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올라갈 자리가 저는 훨씬 더 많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올해 베이비 몬스터 데뷔와 2분기 예정된 하이브의 주요 IP 컴백에 따른 수혜는 주가 반등 촉매로 기대되는 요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블랙핑크 완전체 컴백 일정이 불확실점이 마진율이 높은 이 굿즈 매출에서 아쉬움이 조금 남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베이비 몬스터라고 하는 요 이제 걸그룹이 나왔을 때 과연 이 블랙핑크의 빈자리를 채워줄 수 있느냐, 요거를 좀 봐야 주가 향방을 결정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이브 소속 가수들의 음반이 나왔을 때 과연 얼마만큼의 효과가 있는지, 하이브 음반이 얼마만큼 팔리는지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많이 팔린다라고 하면 충분히 YG 플러스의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은 저는 있다라고 봅니다. 현재는 굉장히 바닥에 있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을 우리가 굳이 매도를 하실 이유는 없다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따라서 이 종목 역시도 보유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매도하지 마세요. 그리고 현재 저희가 동학개미 TV를 운영하고 있는데 5월 18일 날 저희가 강연회를 개최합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요, 여기 문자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무료 추천주를 조금 더 효율화를 위해서 텔레그램 방을 개최했습니다. 따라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무료 추천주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